1962 피파 월드컵 칠레의 4강전에서 브라질의 전설적인 윙어 가린샤가 개최국이자 상대국이었던 칠레 수비수들의 거친 마크에 화가 난 나머지 수비수를 발로 차고 퇴장당한다. 퇴장당하기 전 가린샤는 이미 두 골을 넣었는데 그 이후로 월드컵 경기에서 골 넣고 퇴장당한 선수를 가린샤 클럽에 가입했다고 표현한다. 1990 피파 월드컵 이탈리아에서 네덜란드의 프랑크 레이카르트가 서독과의 16강전에서 루디 펠러와 신경전을 벌이다가 급기야 레이카르트가 침을 뱉는 바람에 주심이 둘 다 동반 퇴장시키는 일이 있었다. 판바스턴, 루드 굴리트와 함께 오렌지 삼총사로 불리며 팀에서 전술적으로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맡았던 그의 퇴장은 결국 안 그래도 경기력이 형편없었던 네덜란드에게는 재앙과 같았고 결국 서독에게 1-2로 패배하며 유로 1988 우승국이었던 네덜란드는 16강에서 짐을 싸야 했다. 반면 서독은 우승까지 차지했다. 1998 피파 월드컵 프랑스 때 대한민국과 멕시코의 조별리그 경기에서 선제골을 넣은 하석주가 흥분한 채로 경기에 지나치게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깔끔한 백태클을 날렸다가 다이렉트로 레드카드를 받고 퇴장당해 가린샤 클럽까지 가입한 사례가 있다. 당시 한국 선수단이 피파의 백태클 규정 강화를 잘 이해하지 못해 발생한 일이라 할 수 있다. 이후 피파에서 심판의 미숙함이 참작되어 한 경기 출전 정지로 징계를 완화했고 덕분에 징계가 풀린 하석주가 벨기에전에서 유상철의 동점골을 코너킥으로 어시스트하여 대회 전체 꼴찌를 가까스로 면하게 되었다. 1998 피파 월드컵 프랑스 16강전인 잉글랜드와 아르헨티나의 경기에서 데이비드 베컴이 반칙을 당한 후 엎어진 상태에서 뒷발차기를 했다가 주심에게 걸려서 다이렉트 퇴장당했다. 유튜브에 킴 밀턴 닐슨이라고 검색하면 이에 대한 당시 주심인 킴 밀턴 닐센의 해명을 볼 수 있다. 이때 베컴을 도발해 퇴장을 이끈 상대 선수가 디에고 시메오네였다. 1998 피파 월드컵 프랑스 8강전인 독일과 크로아티아의 경기에서 전반 40분경 독일 수비수 크리스티안 베른스가 크로아티아 공격수 다보르 슈케르에게 백태클 및 차징을 하여 즉각 퇴장을 당했고 결국 독일은 크로아티아에게 0-3으로 대패당했다. 2002 피파 월드컵 한국 일본 대 대한민국과 포르투갈의 조별리그 경기에서 주앙 핀투는 박지성에게 백태클을 했다가 다이렉트로 레드카드를 받아 퇴장당했다. 그냥 단순한 백태클이 아니라 레슬링 기술 중 하나인 drop toe hold라는 기술과 유사했는데 다리를 휘감으며 태클이 들어간 탓에 제대로 걸렸다면 박지성은 최소한 그 자리에서 선수 생활에 심각한 지장을 받았을 것이며 히딩크 감독 또한 이 태클을 본 직후 매우 분노하여 벤치를 박차고 나오다 레드카드가 바로 나오자 슬그머니 들어가는 장면이 나왔다. 이후 흥분한 핀투가 레드카드를 받은 직후 주심을 폭행한 사실이 나중에 드러나 6개월 출장 정지 징계도 덤으로 먹었다. 뒤이어 베투 역시 경고 누적으로 퇴장. 2002 피파 월드컵 한국 일본 대 독일과 카메룬과의 조별리그 경기에서는 양 구단이 각각 8장씩의 옐로카드를 받고 각 한 명씩 경고 누적으로 레드카드를 받고 퇴장당하는 그야말로 정말 험악할 정도의 거친 플레이를 보여주기도 했다. 2002 피파 월드컵 한국 일본 대 대한민국과 이탈리아의 16강 경기 연장전에서 프란체스코 토티는 이미 전반에 김남일을 팔꿈치로 가격하여 경고를 받은 상태에서 페널티 박스 안에서 송종국의 태클에 할리우드 액션을 했다고 판정받아 옐로카드를 받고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했다. 지금까지도 논란의 여지가 있는 판정으로 유명하며 이 판정으로 주심 비론 모레노는 아직 오심으로 이탈리아를 떨어뜨린 이탈리아의 밉상으로 통하고 있다. 반대로 대한민국에서는 굳은 표정으로 레드카드를 꺼내는 장면이 아주 유명하며 특히 아이스크림 돼지바 광고에도 패러디될 정도로 인기를 끌었다. 2006 피파 월드컵 독일 때 이탈리아 vs 미국의 조별리그 2조 2차전 경기에서 다니엘레 데 로시는 팔꿈치로 브라이언 맥브라이드를 가격해 즉시 퇴장당했다. 2002년 한일월드컵 당시 이탈리아 선수들의 팔꿈치를 이용한 상대 가격이 큰 문제가 되었기에 대회 이후 레드카드가 나오도록 규정을 개정했는데 정작 개정 요인의 당사국 출신 선수가 개정 규정에 따른 퇴장 1호 대상이 되었다. 2006 피파 월드컵 독일 때 호주 vs 크로아티아의 조별리그 F조 경기에서 요시프 시무니치가 두 번째 옐로카드를 받았음에도 레드카드 퇴장 명령이 내려지지 않아서 계속 필드에서 뛴 일이 있었다. 경기장에서 야유가 나오고 이후 시무니치가 다시 충돌했을 때도 몸싸움으로 인정하고 넘어가려다가 뒤늦게 실수를 깨닫고 옐로카드를 꺼내 사상 초유의 옐로카드 3장을 받고 퇴장당하는 진풍경이 연출되었다. 주심이었던 잉글랜드의 그레이엄 폴은 이후 메이저 대회에 나오지 못했다. 2006 피파 월드컵 독일 때 네덜란드 vs 포르투갈의 16강 경기는 그야말로 카드가 판을 쳤는데 도합 4명이 모두 경고 누적으로 레드카드를 받고 퇴장당했다. 이후 경기의 주심이었던 발렌틴 이바노프는 경기를 막장으로 끌고 가는데 기여했다는 점이 인정되어 퇴출당했다. 특히 클럽팀 FC 바르셀로나의 팀 동료였던 포르투갈의 데쿠와 네덜란드의 지오반니 반브롱크호스트가 나란히 퇴장을 당한 뒤 마주 앉아 얘기하는 것이 중계카메라에 잡힌 짤방이 백미였다. 2006 피파 월드컵 독일 이탈리아와 프랑스의 결승전에서 연장 후반 프랑스의 주장이었던 지네딘 지단은 자신의 옷을 당기던 마피아치한테 귀찮다는 듯이 쏘아붙였다가 마테라치가 패드립을 치자 마테라치 가슴에 헤딩을 날렸고 주심은 당연히 다이렉트 카드를 꺼냈다. 중계카메라도 전혀 다른 곳을 잡고 있다가 주심이 레드카드를 꺼내고서야 리플레이를 돌려보고 상황 파악을 할 정도로 공과 전혀 관련 없는 곳에서 나온 반칙이었으며 대놓고 비신사적인 행위였으므로 지단조차 별다른 항의를 하지 못하고 퇴장을 받아들였다. 지단은 이 경기에서 이미 골을 넣었으므로 자신의 은퇴 경기를 월드컵 결승전에서 장식하는 것도 모자라 거기서 가린샤 클럽까지 가입하며 전설적인 미드필더의 전설적인 마무리를 알렸다. 이 사건은 국내와 해외를 가리지 않고 가장 유명한 밈으로 떠올랐으며 세계적으로도 유명세를 얻어 짤방은 물론 패러디 게임과 CF가 양산될 정도였다. 심지어 헤딩을 날린 그 순간을 담은 동상까지 만들어지기도 하였다. 2010 피파 월드컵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 우루과이와 가나의 8강 경기에서 수아레스가 연장 후반 막판 동점 상황에 가나 선수의 헤딩슛을 대놓고 손으로 쳐냈다가 당연히 주심에게 걸려 명백한 득점 기회 저지로 다이렉트 레드카드를 받고 퇴장당했다. 물론 우루과이 입장에서는 저 헤더슛이 들어가는 순간 사실상 8강 탈락이므로 퇴장을 당하든 말든 간에 일단 파울로 끊고 페널티킥 실축이나 골키퍼 선방이라는 변수에 기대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이었다. 그런데 진짜로 아사모아 기안이 찼던 페널티킥이 크로스바를 때려 실패하고 승부차기에 돌입한 결과 우루과이가 승리하는 바람에 수아레스는 영웅이 되었다. 당시 아약스의 에이스 정도 수준이었던 루이스 수아레스의 이름을 전 세계에 각인시킨 사건. 그리고 그는 12년 후 자신의 업보에 대해 대가를 톡톡히 치렀다. 2014 피파 월드컵 브라질 때 포르투갈과 독일의 조별리그 첫 경기에서 페페가 토마스 밀러에게 헤딩을 하고 주저앉아 고통스러워하는 밀러한테 친절하게 박치기를 날려주었다가 현장에 있던 주심 밀로라드 마지치에게 걸려서 레드카드 받고 퇴장당했다. 그러나 박치기 이전에 팔꿈치로 밀러를 가격했기 때문에 여기서 멈췄으면 옐로카드를 받는 선에서 상황이 끝날 수도 있었다. 2014 피파 월드컵 브라질 때 카메룬과 크로아티아의 조별리그 경기에서 알렉스 송이 마리오 만주키치의 등을 팔꿈치로 내려찍었다가 그 자리에서 레드카드를 받고 퇴장당했다. 이 사건으로 알렉스 송은 2만 CHF의 벌금 및 3경기 출장정지 징계를 먹은 것은 물론 페페와 함께 기가 찬 레드카드의 쌍두마차라는 조롱까지 받았다. 더불어 페페의 포르투갈과 알렉스 송의 카메룬은 나란히 0-4로 대패했다. 2014 피파 월드컵 브라질 때 대한민국과 벨기에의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스티븐 드푸르가 김신욱의 발목을 밟았다가 역시 그 자리에서 레드카드를 받고 퇴장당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은 벨기에한테 0-1로 지면서 짐을 싸게 되었다. 2018 피파 월드컵 러시아 때 4년 전에 다시 만난 콜롬비아와 일본과의 조별리그 첫 경기에서 전반전 3분에 카를로스 산체스가 카가와 신지가 찬 슛을 막으려다가 갑자기 팔에 맞는 바람에 결국 그 자리에서 휘슬이 울리고 산체스는 3분 만에 레드카드를 받고 퇴장당했다. 결국 콜롬비아는 1-2로 패배. 2018 피파 월드컵 러시아 때 독일 vs 스웨덴의 조별리그 경기에서 독일 주전 센터백인 제롬 보아텡이 경고 누적으로 인해 레드카드 받고 퇴장당했는데도 독일은 스웨덴에게 역전승을 거뒀다. 하지만 이후 카잔의 기적이 일어나면서 빛이 발했다. 2022 피파 월드컵 카타르 조별리그 웨일스 vs 이란전에 웨인 헤네시가 다리를 높게 들어 메흐디 타레미를 가격하는 위험한 반칙으로 레드카드를 받고 퇴장당하면서 카타르 월드컵 첫 퇴장자가 되었다. 2022 피파 월드컵 카타르 조별리그 대한민국 vs 가나 전에서는 2-3으로 한국이 지고 있는 시점에 후반 추가 시간이 끝날 무렵 코너킥을 가까스로 얻어냈으나 코너킥 기회를 활용하기 전에 주심인 앤서니 테일러가 경기를 종료시켜버렸다. 이에 파울루 벤투 감독이 분노하여 거칠게 항의하다 레드카드를 받았으며 이는 역대 월드컵 최초로 감독이 레드카드를 받은 사례다. 2022 피파 월드컵 카타르 조별리그 G조 카메룬 vs 브라질 전에서는 상해 탈의 세리머니로 인한 레드카드가 나오고 말았다. 카메룬은 3차전을 앞두고 브라질을 반드시 잡아야 16강이 가능한 상황이었는데 진짜 의외로 0-0으로 팽팽히 맞서던 후반 추가 시간 2분에 카메룬의 뱅상 아부바카 선수가 오른쪽에서 날아온 크로스를 헤더로 꽂아넣으며 진짜로 16강의 가능성을 만들었다. 문제는 골을 넣자마자 너무 기쁜 나머지 옷을 벗어 던지며 격한 celebration을 했는데 이미 자신에게 옐로카드가 하나 있다는 사실을 까먹고 만 것이다. 결국 이 행위 때문에 규정상 옐로카드를 하나 더 받아 퇴장을 당했으나 비신사적인 행위 때문에 나온 카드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스마일 엘페스 심판도 리스펙을 하면서 악수를 청한 후 카드를 줬고 선수도 웃으면서 받아들인 드문 퇴장이 나왔으며 가린샤 클럽에 가입한 것은 덤. 다만 스위스가 세르비아를 3-2로 잡아버린 탓에 카메룬은 아쉽게 16강 진출에 실패했다. 물론 조 꼴찌는 면했다. 2022 월드컵 카타르 8강 네덜란드 vs 아르헨티나 전에서는 보기 드문 승부차기 도중 레드카드를 받은 상황이 나왔다. 연장전을 진행했는데도 승부가 나지 않자 승부차기를 한 것인데 이 과정에서 네덜란드와 아르헨티나 선수진들의 신경전이 계속되면서 네덜란드 측에서는 옐로카드를 2명이나 받았고 그중 덴절 딤프리스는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했다. 2022 월드컵 카타르 8강 모로코 vs 포르투갈 전에서는 공격수인 왈리드 셰디라가 후반 45 플러스 3분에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했다. 다만 이건 당시 주심이었던 파쿤도 테오가 조금 엄격하게 적용한 감이 있다. 2022 월드컵 카타르 준결승 아르헨티나 vs 크로아티아전에서 전반 35분 크로아티아 축구 국가대표팀의 코치 마리오 만주키치가 페널티킥 판정에 항의하다가 퇴장당하는 일이 벌어졌다.